버지니아주의 글렌 영킨 주지사는 비판적 인종 이론의 반대론자로 널리 알려져 있는 인물을 지금 다양성 평등 포용 사무국의 국장으로 임명했습니다. 다양성 평등 포용 사무국 이름 딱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이제 유색인종이라든가 소수민족들을 돌보는 그런 사무국입니다. 이 사무국은 예전에는 이제 평등위원회로 이야기가 됐던, 민주당이 집권하고 있을 때에는 평등균등위원회인가 기회평등위원회인가 하여간 그런 이름으로 됐던 것이었는데, 근데 이것은 이제 다양성 평등 포용 해가지고 이야기를 이름을 이제 부서 이름을 바꿨고요. 이 부서 이름을 바꾸면서 새로운 국장으로 안젤라 세일러라는 인물을 이제 임명을 합니다. 안젤라 세일러는 좀 전에 소개해드린 대로 비판적 인종이론을 반대하는 인물로 널리 알려져 있는 인물이고요. 보수 성향의 싱크탱크 유명한 헤리티지 재단에서 활동했던 인물입니다. 헤리티지 재단에 있는 케빈 로버츠 같은 경우에는 이번 인사에 대해서 아주 칭찬을 아끼지 않는 그런 성명을 내놨습니다. 우리가 맞서 싸우지 않으면 급진 좌파의 분열된 의제를 꺾을 수 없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지금 공화당 주지사가 딱 들어오고 나니까 당장 이제 각 주 정부의 기관들을 이끌어 나가는 국장급, 실장급, 또 장관들급이 전부 다 이제 공화당 인사들로 싹 바뀌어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보고 있는 것인데요. 근데 그런 과정에서 지금 해롤드 변 같은 게 한인 정치인들도 여기에 발탁이 돼서 부국장으로 들어갔다. 이런 소식이 또 전해졌죠. 이런 게 다 이제 즐거운 소식들인 겁니다. 최근에 이제 뭐 한인 연방 의원들이 4명이 활동을 하고 있다 보니까 민주당 둘, 공화당 둘. 그러니까 이제 한인 연방 의원들의 활동 소식이라든가 이렇게 이제 한인 정치인들이 일선에서 뛰고 있는 이런 이야기들이 심심치 않게 지금 들려오고 있고, 예전보다는 좀 더 많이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언젠가는 우리 코리안 아메리칸으로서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만 전달을 해도 뉴스가 가득 찰 수 있는 그런 날이 언젠가는 오지 않을까, 기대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예전에 한번 오바마가 대통령이 됐을 때 많은 분들이 흑인만 미국 대통령 하란 법 있냐, 한인도 미국 대통령 배출할 수 있는 것 아니냐라는 꿈을 키우셨었죠. 그런 점에서 오바마를 좋게 보셨던 분들이 많이 있던 거 저희 기억을 합니다만은, 근데 그런 역량이 하루아침에 나오는 것이 아니고요. 이렇게 각지에서 로컬 정부부터 시작해가지고 각 지역에서 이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됩니까? 기여하는, 열심히 뛰고 기여하는 그런 한인들이 인정받는 모습들, 열심히 혼자 일해봤자 인정 못 받으면 헛수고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열심히 뛰고 그리고 또 인정도 받고 하는 모습들이 여기저기에서 나타나 주어야, 그래야 언젠가는 대통령도 한인 중에서 나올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또 열리는 것일 테니까 저희가 한번, 뭐 그 꿈은 뭐 누구나 다 가져볼 수 있는 꿈인 거는 같습니다. 네. 미국이라는 나라가 또 그런 나라니까 기회는 공평하게 주어지는 나라니까. 어쨌든 그런 다양성 평등 포용 사무국의 부국장으로 한인이 발탁이 됐다. 그리고 지금 국장으로 발탁된 인물은 굉장히 강한 인물이다. 비판적 인종 이론에 대해서 강하게 반대하는 인물이다. 그렇기 때문에 인종 간의 갈등을 부추기려고 하고 계층 간의 갈등을 부추기려고 하는, 그래서 분열적인 형태로 자꾸 이끌어가려고 하는 이런 비판적 인종 이론을 버지니아주에서 지금 쫓아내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겠느냐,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유명한 비판적 인종 이론 반대자이자 맨하튼 연구소의 선임 연구원을 지냈던 크리스토퍼 루포라는 분이 있는데, 이 크리스토퍼 루포가 세일러가 이 국장에 임명됐다라는 소식을 듣고 트위터에다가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그녀는 다양성, 형평성, 그리고 포용 사무소가 완전히 폐지되고 성과 그리고 기회의 사무소로 대체되어야 한다고 믿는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름을 바꿔가지고 뭐 그래도 다양성, 또 기회, 포용 사무국 이렇게 이름을 바꾸었는데, 다양성 평등 포용 사무국에서 다양성 기회 포용 사무국으로 이름을 바꿨다 이거죠. 그러니까 평등이라는 단어를 기회라는 단어로 이름을 바꾸었는데, 근데 이것이 이제 상당히 가지는 의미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뭐냐면 평등이라는 단어를 놓고 나서 이 좌파들이 그 단어를 어디에다 갖다 붙였냐 하면은 이렇게 뭐 인종적 정의, 뭐 사회적 정의, 뭐 이런 식의 평등을 거기다 갖다가 지금 자꾸 붙이려고 했었던 것이었죠. 그런데 사실 보수주의에서 이야기하는 평등이라는 것은 기회의 평등을 이야기해왔던 것이기 때문에, 기회의 평등, 그리고 게임의 룰이 평등하게 적용된다라는 법치주의 입장에서의 평등을 이야기해왔던 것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평등이라는 단어를 갖다가 이상한 성평등 막 이런 데다 갖다 붙이니까 그걸 빼버리고 그냥 기회로 바꿔서 우리는 기회를 균등하게 주겠다, 더 많은 기회를 주겠다라는 쪽으로 이제 아예 색깔을 바꿔놓은 것을 이제 저희가 보았고요. 그것은 상당히 긍정적인 방향이 될 것이다. 평등이 아닌 개인의 권리와 성취의 시스템을 우리 국민들이 선호한다. 그쪽 방향으로 가야 할 것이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영킨은 세일러를 이 정부의 다양성 사무국장으로 임명하는 것 외에 사무국장이 태어나지 않은 아이들을 위한 대사가 되는 것과 같은 로버츠가 또한 칭찬한 산전관리에서의 불평등을 다루는 것을 포함하도록 사무국장의 역할을 재정립했다. 무슨 얘기냐면은요, 과거에는 이 사무국에서 다루지 않았던 일 중에 하나가 이 산전관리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이 산전관리에 대한 부분까지도 태어나지 않은 아이들에 대한 부분까지도 이 사무국에서 다루도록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친생명적인 정책들, 그 정책들의 집행 이런 것들을 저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좀 잘 좋은 소식들이 좀 더 있기를 바라고요. 지금 이제 한국 이름으로는 변희용이라고 하시는데, 변희용 씨 지금 영어 이름은 해롤드 변이고요. 60대 후반이신데 어쨌든 지금 정정하게 잘 활동해 주고, 영킨 주지사가 주지사 선거할 때 상당히 그래도 역할을 하시고 도와주고 했던 부분들 저희가 버지니아 지역의 언론들 통해서 좀 간간히 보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부국장이 되셨으니까 이제 지금 그에 걸맞는 어떤 좀 멋진 활동들 저희가 좀 기대해 보기를 바라고요. 한인들이 한 명 더 한인으로 주요 요직에 또 공직에 올라가 있는 분이 한 명 더 있는데 제이슨 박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제이슨 박은 그 전쟁 영웅으로 유명하고요. 저희 한번 애틀란타에 초대되어서 왔을 때 제가 직접 인터뷰한 적도 있었는데, 상당히 훌륭한 젊은이, 좀 이제는 젊은이라고 하면 안 되겠군요. <laughs> 나이도 이제는 들어가니까. 근데 이 제이슨 박을 지금 보훈처, 그러니까 주 보훈부의 부장관으로 지금 차관급으로 임명을 했다. 이런 소식도 나와 있습니다. 버지니아주의 어떤 실질적인, 그러니까 부국장이라고 이야기하면 어떤 실무 담당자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실무 총괄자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그 실질적인 자리에 임명들이 한인들이 되었다라는 점, 그 분들이 잘 이끌어 나가 주시길 바라고 좋은 결과들을 보여줘서 코리안 아메리칸들이 중요한 자리에다가 이렇게 임명을 해 놓으면은 자기 역할을 정말, 정말 충실하게 잘 해내는구나 라는 그 또 좋은 인상들을 좀 남겨놓으시기를 또 바라봅니다. 혹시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해롤드 변 얘기를 잠깐만 해드리자면 고등학교 1학년 때 이민을 왔다고 합니다. 이민 1세입니다. 그러니까 이민 1세대인데 고등학교 1학년 때 이민 왔는데 이렇게 정치계에 입문해서 사람들과 같이 정계에 진출할 수 있다는 것, 주정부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 수 있다라는 걸 보면은 그런 것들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죠. 자, 이 버지니아 대학 졸업했다고 그러고요. 특허청 공무원으로 34년을 근무하셨다고 합니다. 페어팩스 카운티 중소기업위원회 부의장, 버지니아 선거위원회 부위원장, 버지니아 한인공화당 회장 뭐 이런 것들을 좀 역임하셨다 그러고, 미주 한인재단 위원장, 워싱턴 한인복지센터 이사장 뭐 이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다양하게 하신 분이라고 하는데, 이 곳곳에 진짜 지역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시는 그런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코리안 아메리칸들 저희 많이 봅니다. 근데 그분들이 이렇게 언론에 드러나서 알려지는 경우도 있지만은 언론에 잘 드러나지 않으면서도 조용히 자기 역할을 아주 잘 하시는 분들이 사실 전국 각지에 다 있습니다. 그런 분들 저희가 기회가 되면은 나중에 이렇게 그런 분들 또 전국적으로 알려드리는데도 저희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워낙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예. 미국에 나와 있는 이 미주 한인들이 그냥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요. 정말 숨어있는 인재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 그분들, 예. 언론을 하면서 그런 분들 만나뵐 때마다 새로운 도전도 받고 힘도 받고 그러는데, 하여간 버지니아주 저희가 기분 좋게 바라보고 있고요. 좋은 또 소식들이 계속 전해지기를 기대하겠습니다.